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작고 귀여운 녀석을 한번 갖고 올 텐데 극장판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편엔 나오지 않은 제품이란 얘기죠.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빰! 수리검전대 닌닌자의 다이노마루! 하지만 얘는 정발판이라 다이노닌자라고 써있죠. 원래 이름은 다이노마루예요. 닌닌자 극장판에서 나온 티라노형 오토모닌인데 이번에 제가 티라노 특집을 하기 위해서 친구한테 빌려왔습니다. 저는 닌닌자는 좋아하는데 딱히 오토모닌들을 끌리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소장하고 있는 닌닌자 제품들은 슈리켄진, 바이슨킹, 라이온하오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빌려온 제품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보면은 이렇게 다이노마루의 슈리켄도 나와있고 공룡 모습 이렇게 슈리켄진과 합체했을 때 뒷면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측면도 뭐 별건 없습니다. 자, 바로 오픈을 해볼게요. 일단 계란 박스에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네요. 되게 공간을 알차게 잘 사용했어요. 자, 이렇게 다 분해되어 있는 것들을 오토모닌으로 한번 합체를 해볼게요. 자, 먼저 이 본체의 머리를 한번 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티라노의 머리를 옆에다가 딱 껴줍니다. 이렇게 껴주고 입을 살짝 벌려주고 여기 뒤에다가 이 꼬리를 끼워줍니다. 끼우고 요거를 살짝 내려주고 그래야지 이렇게 땅에 서 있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 팔 같은 게 두 개가 있는데 여기 뒤에 조인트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딱 껴주고 그럼 다이노마루 시노비 모드 완성! 근데 되게 조잡하네요. 제가 사고 싶은 마음이 안 들 만한 걸 좀 이해되지 않나요? 디자인이 되게 조잡합니다. 이게 뭡니까? <laughs> 이 억지 합체.
림호의 tokusatsu.
자, 이번에는 이 오토모닌 슈리켄에 이 슈리켄을 홈에 맞춰서 딱 껴주고 탁 돌려주면은 완성! 간단하죠? 요 얼굴은 뭔가 좀 잘생긴 느낌? 뒤에 있는 이 절연 탭을 떼주면은 소리가 날 수 있게 됩니다. 여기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뭐, 뭐라고? 오. <laughs> 아, 소환 닌자 수리검. 다이노, 그앙! 다이노 닌자 이러네요. 음, 정발판이라서 역시 한국 음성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둘을 한번 합체해볼까요? 일단 요 녀석을 좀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합한 것들을 빼주고 요 공룡머리도 빼줍니다. 그리고 꼬리까지 다 빼고 여기가 원래 앞면으로 썼는데 이번엔 여기가 앞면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이 부분을 탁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공룡팔에 여기 조인트를 여기다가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끼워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딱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런 모습이 되죠. 여기에다가 오토모니 슈리켄을 아래에다 딱 껴주고, 그 다음에 꼬리에 있는 양쪽 조인트 두 개를 이 슈리켄 요 얼굴 부분에 들어주고 딱 끼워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꼬리를 각도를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를 이렇게 딱 끼워주고 각도를 좀 내려줘요. 그 다음에 입을 벌려줍시다. 자, 그러면 다이노마루 완성! 어, 이렇게 공룡 모드로 하니까 그나마 좀 볼만한데요? 오, 공룡 모드일 때는 비교적 괜찮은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건 좀 별론데? 여기 박스에는 교묘하게 얼굴이 안 보이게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서를 열어보기 귀찮아서 그러는데 여기를 이렇게 올리고 이것도 올리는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했을 수도 있겠네요. 설명서에 있는 각도를 대충 보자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얼굴 노출된 거 어떡할 거야? 위에서 보면 얼굴이 그대로 노출이 됩니다. 이게 짠낸 포인트.
림호의 tokusatsu.
자, 얘만으로는 뭔가 싱거우니까 이번에는 슈리켄진이랑 한번 합체를 해볼게요. 슈리켄진 산조! 자, 우리 슈리켄진이 합체를 도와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합체를 하려면 또 이거를 완전 분해해야 되네요. 다 이렇게 분해를 했으면은 이번에는 슈리켄진도 합체 준비를 해야겠죠? 머리를 시노비마루도 빼줍니다. 자, 슈리켄진도 이걸로 합체 준비가 됐고, 자, 다이노마루의 몸탱이 머리를 이렇게 올려주고 앉을 수 있는 자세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이 공룡 머리를 이렇게 각도를 해서 탁 띄워줍니다. 그 다음에 입도 살짝 벌려줘야죠. 요거를 슈리켄진에다가 이렇게 딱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조종관을 이렇게 돌려서 조종하듯이 해주고, 그 다음에 이 꼬리, 꼬리가 무기가 돼요. 여기가 손잡이거든요. 이거를 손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 요 다이노마루의 다리도 역시 무기가 됩니다. 이것도 좀 억지 같기는 한데 일단 손에 이렇게 쥐어줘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둔기 무기랑 약간 드릴 무기 같은 걸 들고 있는 모습이 되었죠. 여기다가 이 다이노마루의 슈리켄을 머리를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끼워줍니다. 어, 닌자 킹 다이노 이러네요. 슈리켄진 다이노.
림호의 tokusatsu.
자, 슈리켄진 다이노가 완성이 되었고 잉여 부품이 이렇게 하나가 남네요. 이 부품은 이 드릴 대신에 양손 둔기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약간 닭다리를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네. 한 손에 하나씩. 닭다리! 그러면 또 이게 이렇게 여분으로 남아버리네. <laughs> 이거 진짜 어떻게 해서든 잉여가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합체입니다. 이건 역시 잔넨 포인트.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닭다리 두 개 들고 있는 게 좋네요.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한번 끼워줘보고, 이 드릴을 좀 재밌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발견했는데, 이거를 뺀 다음에 이 손잡이의 각도를 이렇게 내려줘요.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끼운 다음에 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laughs> 이거 무슨 총 같기도 한데. 자, 이, 이 별거 아닌 꼬리 하나로 이렇게 재밌게 노는 리모입니다. 닭다리 다시 두 개. 자, 너무 간단한 보조 제품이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보여드릴 게 없죠? 나름 이 조화 자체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닭다리 들고 있는 거 마음에 드네. 이 가슴 부분에 공룡의 머리가 튀어나와 있는 것도 좀 멋있긴 한 것 같습니다. 나름 이 슈리켄진의 합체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기도 싶네요. 나중에 떠리 같은 거를 하나 발견하면 살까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림호의 tokusatsu.
수리검전대 닌닌자의 다이노마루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제 에스엔에스도 많이 방문해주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꼭 달아주세요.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